오십칠 절부터 저부터 읽겠습니다. 오 여호와여, 주는 내 몫이십니다. 내가 주의 말씀을 지키겠다고 말했습니다. 주의 약속대로 내게 은혜를 베푸소서. 내가 내 행위를 깊이 생각하고는 주의 교훈으로 내 발걸음을 돌렸습니다. 내가 주의 계명을 지키는 데 신속하고 지체하지 않았습니다. 악한 무리가 나를 꽁꽁 묶었지만 내가 주의 법을 잊지 않았습니다. 한밤중에 내가 일어나 주의 의로운 법을 두고 주께 감사하겠습니다. 나는 주를 경외하는 모든 사람들, 주의 교훈을 따르는 모든 사람들의 친구입니다. 오 여호와여, 이 땅이 주의 사랑으로 가득합니다. 주의 율례를 내게 가르치소서. 오 여호와여, 주의 약속대로 주의 종에게 선하게 대하소서. 내가 주의 계명을 믿었으니 선한 판단과 지식을 내게 가르치소서. 내가 고난을 받기 전에는 방황했는데 이제는 주의 말씀을 지킵니다. 주의 율례를 내게 가르치소서. 교만한 사람들이 나에 대해서 거짓말을 꾸며댔지만 나는 온 마음을 다해 주의 교훈을 지키겠습니다. 그들의 심장은 기름만 끼어 있지만 나는 주의 법을 기뻐하고 있습니다. 내가 고난을 받는 것이 내게는 잘된 일입니다. 이는 내가 주의 율례를 배우게 되기 때문입니다. 주의 입의 법이 내게는 수천 개의 은, 금보다 귀합니다. 아멘. 오늘의 말씀 요약도 한번 같이 읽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시편 기자는 주님을 자기 몫으로 고백하며 은혜를 간구합니다. 악인들이 그를 묶었지만 그는 주님의 법을 잊지 않았습니다. 고난당한 것이 유익임은 방황했던 그가 주님의 율례를 배우게 되었기 때문입니다. 교만한 자들이 그에 대해 거짓말해도 그는 온 마음을 다해 주님의 교훈을 지킬 것입니다. 아멘. 계속해서 시편 백십구 편을 저희가 묵상하고 있습니다. 오늘 오십칠 절에서 칠십이 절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묵상할 몇 가지 내용들이 있는데요. 첫 번째로 하나님은 우리의 몫입니다. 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우리의 몫입니다. 그리고 오십칠 절 말씀 다시 한번 읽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오 여호와여, 주는 내 몫이십니다. 내가 주의 말씀을 지키겠다고 말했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을 믿으면 어떤 일이 일어날까요? 많은 놀라운 일들이 일어납니다만은 그 중에 하나가 하나님이 우리에게 많은 것을 주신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믿기 전에는 그것을 받아도 잘 몰랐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을 믿고 난 이후에는 그것을 깨닫게 됩니다. 아, 지금까지는 내 힘으로 살아왔지만 하나님을 믿고 난 뒤에는 내 힘이 아니라 하나님이 주신 힘으로 살아왔구나. 하나님이 내가 생각지도 못한 많은 것들을 공급해 주셨구나 라는 것을 알게 됩니다. 무엇보다도 하나님 자신을 우리에게 주셨구나 라는 것을 깨닫게 돼요. 그것이 바로 십자가 사건입니다. 예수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위해서 그 모든 물과 피를 다 쏟으시고 생명을 버리셨구나라는 것을 우리가 알게 될 때 우리의 삶에 많은 눈물과 기쁨과 감격과 감사가 나오게 됩니다. 여러분, 이것이 진정한 복이죠. 우리가 하나님을 믿을 때 일어나는 놀라운 사건이 바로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가 나에게 주어지는 사건입니다. 객관적으로 아는 지식이 아니라 다른 사람의 십자가가 아니라 그 십자가의 구원이 나에게 주어졌다는 것을 내가 받아들일 때 우리는 놀라운 경험을 하게 되는 것이죠. 하나님을 믿는 사람이 경험하게 되는 놀라운 사건이 무엇인가? 바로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어졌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 시편 기자는 이렇게 말합니다. 하나님이 우리의 몫입니다. 라고 말입니다. 하나님이 좋은 것을 주시는데 그 좋은 것이 무엇인가? 하나님 자신이에요. 그래서 그 아들을 우리에게 주신 것이죠. 시편 기자는 아직 예수 그리스도께서 오시기 전에 이 시를 지었기 때문에 하나님이 우리의 몫입니다. 라고 고백하고 있습니다. 이 몫이라는 말은 개역 개정 성경은 분깃이라고 합니다. 이스라엘이 가나안 땅을 정복했습니다. 정복하고 정착하며 그곳에서 살게 될 때 땅을 분배를 합니다. 각각의 지파가 정해진 땅을 받았습니다. 땅이 없던 사람들이 땅이 생기고 방황하던 사람들이 정착할 곳이 생겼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이 분깃이라는 말을 들으면 잘 와닿지 않습니다만 이스라엘 사람들에게 있어서는 이 분깃, 몫이라는 말이 매우 매우 중요하고 인상 깊게 다가왔습니다. 여러분, 마치 이런 것과 같습니다. 예, 홈리스로 살던 사람에게 땅이 주어지고 집이 주어지고 살 곳이 생기게 되는 것이죠.
그것이 얼마나 기쁜 일입니까? 우리가 하나님을 믿기 전에 우리의 영혼을 맡길 곳이 없었습니다. 우리의 영혼은 방황하고 떠돌 수밖에 없었습니다. 우리의 영혼을 위로하는 것처럼 왔던 많은 존재들이 사실은 우리를 이용하는 것에 불과하는 것이었음을 우리가 이용당하면서 얼마나 많이 또한 눈물을 흘렸음을 잘 알고 있지 않습니까? 영적으로 굶주리고 빈곤했습니다. 목말랐습니다. 불안했습니다. 그러나 시편 기자는 하나님을 만나고 말씀을 묵상하고 이렇게 고백합니다. 하나님이 우리의 몫입니다. 라고 말입니다. 엔이티 번역, 영어 성경 중에 엔이티라는 성경이 있는데 그 번역을 보니까 Source of Security, 즉 도움과 안전의 근원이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은 우리의 도움이십니다. 하나님 우리의 안전이십니다. 길거리에서 노숙하는 것과 화려한 호텔의 좋은 방에서 잠자는 것은 얼마나 큰 차이가 있습니까? 그것은 편안함과 안락함의 차이뿐만 아니라 위험과 두려움에서 보호받느냐 그렇지 않느냐의 차이도 있는 것이죠. 광야에서 사람들이 떠돌며 살 때는 짐승의 공격을 두려워해야만 했습니다. 강도와 산적들의 공격도 대비해야만 했습니다. 여러 주위의 나라들의 공격도 두려워할 만한 일이었습니다. 그러나 그 가운데서 시편 기자가 경험한 것은 하나님이 우리의 강한 산성이 되시고 하나님이 우리의 몫이 되시고 하나님이 우리의 도움이 되셔서 여기까지 올 수 있었습니다. 라는 고백입니다. 여러분, 하나님은 우리가 살 곳을 주십니다. 하나님은 우리가 거할 곳을 예비하십니다. 거할 곳이 없어 떠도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은 우리를 고아처럼 버려두는 것이 아니라 우리를 거두어 주십니다. 할렐루야. 그래서 요한복음 십사 장 이 절 말씀에 예수님께서는 우리가 머물 처소를 예비하러 간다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요한복음 십사 장 이 절에 예수님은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내 아버지의 집에는 있을 곳이 많다. 그렇지 않았다면 너희에게 미리 말해두었을 것이다. 나는 너희가 있을 곳을 마련하러 간다. 주님이 먼저 우리가 걸어간 길을 걸어가셨고 주님이 먼저 예비하셨기 때문에 우리가 이 땅을 떠나도 우리의 영혼은 떠도는 것이 아니라 방황하는 것이 아니라 주님 품 안에서 천국에서 영원히 주님과 함께 거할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이것이 주님이 우리에게 주신 약속이에요. 이 땅에서는 우리가 몇 년에 한 번씩 이사도 다녀야 되고 집주인이 나가라고 하면 짐을 싸야 되는 경우도 있고 그 집을 얻지 못해서 눈물 흘리는 일도 있지만 하나님께서는 우리가 거할 곳을 예비하시고 영원한 처소를 마련해 주셔서 우리와 함께 거하기를 원하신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지금 어렵고 힘든 상황에 계십니까? 거할 곳이 없이 마음을 둘 곳이 없이 방황하고 계시는 분이 계십니까? 하나님을 믿고 의지해 왔지만 어려운 상황 때문에 마음이 흔들리고 있지는 않습니까? 우리가 두어야 될 우리의 마음의 정착지는 바로 예수 그리스도입니다. 하나님입니다. 주님이 우리의 몫이 되시고 주님이 우리의 기업이 되시고 주님이 우리의 안식처가 되십니다. 많은 환난과 풍파 가운데 제자들은 두려워하며 떨고 있었습니다. 배가 가라앉지 않을까 그들은 불안해하고 있었습니다. 그러나 그곳에 주님이 함께 계셨어요. 주님이 일어나셔서 바람과 파도에게 명령하자 잠잠해졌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어렵고 힘들 때에 우리 혼자 있는 것처럼 느껴집니다. 하나님이 안 계시는 것처럼 느껴집니다. 그러나 기억하십시오. 주님이 말씀하시면 모든 것이 잠잠케 됩니다. 그 주님의 말씀을 기대하고 사모하며 지내시는 오늘 하루가 되시기를 축원합니다. 하나님이 우리의 기업이 되시고 하나님이 우리의 아버지가 되시고 하나님이 오늘도 동행하십니다. 이 사실을 기억하며 주님과 동행하는 여러분이 되시기를 축원합니다. 두 번째로 묵상할 수 있는 부분은 믿음의 사람들이 함께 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라는 것입니다. 믿음의 사람들이 함께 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우리 육십삼 절 말씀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나는 주를 경외하는 모든 사람들, 주의 교훈을 따르는 모든 사람들의 친구입니다. 아멘. 오십팔 절부터 쭉 이어지는 내용들을 살펴보면 밤중에 일어나서 감사하고 악한 세력들이 묶었지만 두려워하지 않고 하나님을 찾는 시인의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육십삼 절은 그 가운데서 나는 주를 경외하는 모든 사람들, 주의 교훈을 따르는 모든 사람들의 친구입니다 라고 고백합니다. 여러분, 이 세상은 크게 보면 두 종류의 사람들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하나님을 배신하고 떠나가는 사람들과 하나님을 사랑하고 섬기는 사람들입니다. 성경은 하나님을 배신하고 떠나가는 사람들을 악한 사람들이라고 합니다. 하나님을 믿고 따르는 사람들을 의인들이라고 이야기합니다.
근데 그들이 가지고 있는 특징이 있습니다. 그것은 무엇인가 하면 악인은 악인끼리 모이고 의인은 의인끼리 모인다는 것입니다. 유유상종이라고 하죠. 같은 끼리끼리 모이게 됩니다. 여러분, 악인의 무리에 의인이 들어가 있으면 그 악인들은 두 가지 반응을 보입니다. 의인을 포섭하려고 하거나 또는 그 의인을 배제하는 것이죠. 예수님이 이 땅에 오셨을 때 예수님을 따르는 사람들이 있었고 예수님을 배제하는 사람들이 있었습니다. 예수님은 내가 검을 주러 왔노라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왜냐하면 주님을 중심으로 사람들이 나뉘어졌기 때문입니다. 예수님이 돌아가신 이유는 무엇입니까? 악인들과 함께하지 않았기 때문입니다. 그들은 주님을 포섭하려고 했습니다. 설득하려고 했습니다. 하나님 나라를 전하지 말아라 라고 위협도 했습니다. 그러나 주님은 흔들리지 않으셨습니다. 그들의 결과가 바로 예수님을 십자가에 못 박는 것이었습니다. 여러분, 지금도 그런 일들이 얼마나 많이 일어납니까? 의롭게 살려고 하면 할수록 우리의 삶이 힘든 이유는 무엇입니까? 바로 이와 같은 악인들의 특징이 있기 때문 아니겠습니까? 그래서 교회에 오면 믿는 사람들끼리 함께 모여 위로받고 격려받고 응원할 수 있는 것이 하나님이 주신 놀라운 선물입니다. 이 삶 가운데 세상을 거스르며 살아가는 사람들이 과연 얼마나 있겠습니까? 우리가 하나님 말씀대로 살려고 하면 얼마나 많은 유혹과 도전과 저항을 받습니까? 처음에는 의로웠던 사람인데, 저 사람이 처음에는 저러지 않았는데 나중에는 타협하고 변화되고 변질되는 모습을 또한 얼마나 많이 보고 있습니까? 우리 가운데 그런 모습이 있지는 않습니까? 악인은 악인끼리 모이고 의인은 의인끼리 모입니다. 의인이 악인과 함께하는 것은 참 힘든 일입니다. 악인도 의인 가운데 함께 있는 것을 힘들어하기도 합니다. 다 좋은 사람인데 자기 혼자 나쁜 사람이라는 생각이 들면 그 모임에 오기가 어려운 것이죠. 그래서 악인끼리 모이는 곳이 있고 의인끼리 모이는 곳이 있는데 성경은 악인끼리 모이는 곳을 지옥이라고 하고 의인끼리 모이는 곳을 천국이라고 합니다. 육십일 절 말씀을 보면 악한 무리가 나를 꽁꽁 묶었지만 내가 주의 법을 잊지 않았습니다. 라고 고백합니다. 악인들이 공격합니다. 꽁꽁 묶었습니다. 괴롭힙니다.
그 괴로움을 받은 의인이 그 가운데서도 하나님의 법을 잊지 않습니다. 악인들의 공격으로 잠을 이루지 못하고 밤중에 깨서 붙잡을 수밖에 없는 하나님을 붙잡고 기도합니다. 그런데 그때에 하나님을 기억하고 감사합니다. 육십이 절 말씀을 보면 한밤중에 내가 일어나 주의 의로운 법을 두고 주께 감사하겠습니다 라고 고백합니다. 하나님의 사랑과 함께하는 그 기쁨을 기억하고 하나님의 말씀대로 사는 사람들과 나는 친구입니다 라면서 본인의 정체성을 고백하고 있습니다. 이것이 시편 기자의 모습입니다. 여러분, 여러분은 누구와 함께하고 계십니까? 악한 사람입니까? 의로운 사람입니까? 의인으로서 이 세상에 살면서 힘들고 어렵게 살아가는 가운데 혹시 우리의 정체성을 잊어버리고 계시지는 않습니까? 기억하십시오. 하나님의 백성들이 모이고 함께 격려하고 하나 되는 공동체가 있다는 사실입니다. 그래서 교회에 오면 서로 위로하고 격려하고 응원하고 기도해주고 함께 하는 것이 당연한 모습 아니겠습니까? 교회에 와서도 싸우고 비난하고 조롱하고 분열된다면 얼마나 하나님의 마음이 아프시겠습니까? 반대로 사탄은 좋아하겠죠. 그래서 자꾸만 분열과 다툼과 시기와 질투를 우리 가운데 일으키려고 공격하는 것입니다. 이 사실을 기억하십시오. 의인으로서 의로운 사람들과 함께 하시는 여러분이 되시기를 축원합니다. 한 사람 한 사람이 주님을 믿지만 내가 주님을 믿은 그 순간에 나 말고 먼저 주님을 믿은 다른 믿음의 지체들이 그곳에 있었음을 기억하며 함께 할 때에 주님의 진정한 공동체로 세워질 수 있게 되는 것이죠. 그 모임을 주님이 응원해 주십니다. 그 모임 가운데 주님이 함께 하십니다. 그래서 교회가 형성되는 것이죠. 이 연합과 기쁨과 하나님을 따르는 사람들과 함께하는 즐거움이 여러분 가운데 넘치시기를 축원합니다. 세 번째로 묵상할 수 있는 부분은 우리가 변함없이 하나님만 바라보아야 합니다. 라는 것입니다. 변함없이 하나님만 바라보아야 합니다. 우리 육십구 절에서 칠십이 절 말씀 함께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교만한 사람들이 나에 대해서 거짓말을 꾸며댔지만 나는 온 마음을 다해 주의 교훈을 지키겠습니다. 그들의 심장은 기름만 끼어 있지만 나는 주의 법을 기뻐하고 있습니다. 내가 고난을 받는 것이 내게는 잘된 일입니다. 이는 내가 주의 율례를 배우게 되기 때문입니다. 주의 입의 법이 내게는 수천 개의 은, 금보다 귀합니다. 아멘.
악인은 의인을 그냥 두지 않습니다. 다양하게 공격합니다. 우리를 시험하는 그 사탄의 시험의 종류들을 보면 매우 다양함을 알 수 있습니다. 지난번에 한번 겪었던 그 시험과 그 유혹이 다음에는 없습니까? 아닙니다. 비슷하지만 또 다른 모습으로 다양하게 공격하는 것을 우리는 보게 됩니다. 직접적으로 또는 간접적으로 공격합니다. 처음에는 간접적으로 공격해요. 다른 사람에 대한, 의인에 대한 거짓말을 만들어내고 소문을 만들어내고 그를 간접적으로 공격합니다. 비난하고 조롱합니다. 여론을 만듭니다. 의인이 흔들리도록 공격합니다. 그래서 육십구 절에 교만한 사람들이 나에 대해서 거짓말을 꾸며댔다라고 말을 합니다. 여러분이 한 말도 아닌데 누군가 사람들이 여러분에 대해서 거짓말을 꾸며댄다면 얼마나 억울하고 마음이 아프겠습니까? 잠을 잘 수 없을 것입니다. 그것이 우리가 사는 현장입니다. 믿음대로 살 때 겪는 일입니다. 시편 기자가 우리보다 먼저 이 일을 겪었습니다. 그는 어떠한 반응을 보일까요? 그 가운데 칠십 절을 보면 그들의 심장은 기름만 끼어 있지만 나는 주의 법을 기뻐하고 있습니다. 라면서 끝까지 흔들리지 않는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억울할 때에, 오해가 쌓일 때에 내가 억울한 것을 변명하면 할수록 오해가 더 쌓이고 사람들이 믿어주지 않습니다. 어떻게 하면 좋을까요? 그저 눈물 흘리고 하나님만 볼 수밖에 없는 상황임을 시편 기자는 고백하고 있습니다. 악인들이 말들, 만들어낸 말들을 듣다 보면 본인 스스로도 이런 생각이 들기도 합니다. 내가 정말 잘못했나? 내가 정말 뭘 잘못했나? 그런데 그 가운데서 시편 기자는 하나님을 바라보고 의지합니다. 여러분, 우리가 살면서 많은 일을 겪습니다. 특별히 우리를 공격하고 비난하고 조롱하는 그 세력들 앞에서 우리가 어떻게 하면 좋겠습니까? 변명할 필요 없습니다. 같이 싸울 필요 없습니다. 하나님 앞에 무릎 꿇고 하나님을 깊이 바라볼 때 하나님께서 그 모든 것들을 기억하시고 풀어주시고 해명해 주시고 우리를 대신하여 싸워주십니다. 그것이 하나님의 백성들이 살아가는 방식입니다. 악인들의 본성을 기억하고 어울리지 말아야 합니다. 마음이 흔들릴 때에 정결한 마음으로 하나님 앞에 끝까지 나아가는 것이 필요합니다. 여러분, 우리의 믿음은, 우리의 마음은 흔들리는 것이 당연해요. 그렇게 나뭇잎처럼 흔들리는 우리의 마음을 굳건한 뿌리와 기둥과 가지가 되시는 주님께서 딱 붙잡고 계십니다. 그래서 흔들리지만 나뭇잎이 떨어지지 않도록, 나뭇가지가 흔들리지만 부러지지 않도록 주님이 오늘도 우리를 붙잡고 계시고 오늘 하루도 살 수 있는 힘을 주신 것입니다. 여러분의 모든 억울한 일들 주님이 누구보다 잘 알고 계십니다. 주님 앞에 우리의 마음을 쏟아놓을 때 주님이 그 마음을 받으시고 해결해 주시고 풀어주실 줄로 믿습니다. 오늘 하루 그러한 삶을 사시는 여러분과 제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함께 같이 기도하겠습니다.